안녕하세요. 킴의 여가생활입니다. 지금 2시가 넘었습니다. 오후 2시요. 베란다 온도는 28도, 습도는 26도, 매우 건조한 날씨입니다. 오늘 여기 베란다에 걸이되어 있는 다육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얘는 론 에반스입니다. 네, 열었습니다. 여기 자구가 한 개, 두 개, 요 안에 세 개. 네, 세 개, 일단 세 개가 보입니다. 잠깐만 돌려볼게요. 아이고. 세 개 봤죠? 세 개, 그 다음에 아우, 햇볕이 엄청 강합니다. 어우, 잠깐만요. 네, 세 개에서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네, 여섯 개가 나오네요. 네, 꽃대가요 엄청 굵습니다. 네, 이렇게 잘라놨는데 꽃대가 너무 굵어갖고 감당이 좀 안 되네요. 여기 꽃대 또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얘는 꽃대인지 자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요, 얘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창입니다. 창군생입니다. 네, 근데요, 얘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얘도 지금 자구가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하나 나오고 두 개 있죠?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아이, 아, 자. <clears throat> 두 개, 여기, 여기, 여기 아가 또 하나 나옵니다. 세 개. 네, 그렇습니다. 근데 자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하고 본체하고 일곱 개가 있는데도 자구가 지금 많이 나오죠. 근데 얘가요, 신기합니다. 얘는 지금 여기 금이 나옵니다. 자, 금입니다.
근데 제가 아쉬운 거는 얘가 1년 반 전에 산 그 인터넷 쇼핑으로 산 그러니까 데리고 온 창인데요. 처음에 구매할 때부터 SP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딱 이게 배달됨과 동시에 보니까 밑에가 다 물러갖고 진짜 놀랐습니다. 2만 몇천 원 주고 그때 당시에 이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물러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황당해 갖고 사진을 찍고 그래 갖고 여기 배송된 이게 판매한 데다가 그 물론 상태랑 그런 거를 다 찍어 갖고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래도 이게 그럴 리가 없다는 말씀은 안 하시고 아, 그렇습니까? 제가 보내주시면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또 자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또 배송하고 이러면 좀 서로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아유 그냥 이렇다고 말씀드리려고 그랬습니다 했더니 여기서 그냥 이게 환불 처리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저러나 그냥 감사했어요. 어쨌거나 그렇게 처신을 잘해 주시니까. 근데 저는 이제 뭔지도 모르고 그냥 에스피 창이구나 하고 키웠습니다. 근데 얘가 1년 반 후에 저한테 이렇게 기쁨을 주네요. 왜냐면 금도 나오고 자구도 많이 나오고 또 이렇게 잘 자라주고요. 너무 그분한테, 그 판매하신 분한테 그냥 마음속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홍상생술입니다. 자, 자구가요. 하나, 둘. 이상하게 원래 제가 이제 이거 키워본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자구가 원래는 엄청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홍상생술을 굉장히 좋아해서 한 6개 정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네요. 원래는 이상하게. 원래만 그런 건지. 자, 여기 2개 있잖아요. 여기 또 3개 있죠. 4개 있죠. 네.
저쪽에, 예, 일단 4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군생입니다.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여기도 안에도 자구가 있습니다. 2개. 일단 보이는 거 2개 있습니다. 네. 여기 나비가 있네요. 이렇게 나비 있습니다. 이거 부전나비인가요? 뭔가요? 네. 네. 나비가 오면 벌레나 알을 깔 수가 있겠죠? 반갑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날씨가 덥습니다. 그리고 얘 한 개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대품인데요. 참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피델로의 매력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찌 보면 몸값을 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냥 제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도감마리아입니다. 도감마리아. 끝에, 손톱 끝에 색상이 너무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쁩니다. 근데요, 얘도 자구가 여기 2개 나옵니다. 여기 2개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나옵니다. 여기 2개 나옵니다. 여기, 잠깐만요. 네. 여기 2개 나옵니다. 네. 얘는 개인적으로도 몸값을 많이 주고 사왔기 때문에 예쁜 데다가 자구까지 4개를 달아줬습니다. 네. 너무 좋죠? 좋습니다. 예쁩니다. 그리고 네. 한낮의 거리 풍경입니다. 네. 네. 거리대 모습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